결과는 어쨌든 한화의 프런트가 지난 오프시즌부터 시즌 중반까지 활발하게 움직였다는 것은 확실하다. 시즌 전에는 팀 전력을 강화하기 위해 여러가지 노력을 기울였으며 시즌 도중 문제 발생 시 이를 해결하기 위해 부단히 애썼다. 매일 바쁘게 움직였다. 리빌딩을 완료한 한화는 이제 Win Now 모드로 전환하기로 하였고 리빌딩은 끝났다 는 슬로건을 내세워 성적 향상에 전력 투구하기 시작했다. 공격력을 강화하기 위해 검증된 내야수 안치홍을 영입하였고 항상 안정적인 성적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라 기대감이 컸다. 그러나 한화는 이에 만족하지 않고 류현진의 한국 복귀를 지속적으로 타진한 끝에 결국 그를 팀에 영입하며 큰 이슈를 만들었다. 오프시즌의 주인공은 오롯이 한화와 관련된 이야기였다. 시즌 초반에는 한때 선두에 오를 만큼 기세를 보였던 한화였다. 하지만 이후 체질적인 한계가 드러나면서 성적이 점점 하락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한화의 프런트는 다시 한번 발빠르게 움직였다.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보려는 듯이 행동했다. 우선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최원호 감독과의 결별을 결정하고 성적을 거둔 경험이 있는 명장 김경문 감독을 영입하여 팀을 이끌게 했다. 이 결정은 한편으로는 과감한 조치였으며 다른 한편으로는 극단적인 해결책으로 볼 수 있다. Win Now를 추구하기 위해 김 감독의 경험과 능력이 필수적이라고 판단한 것이다. 비교적 간단하게 조정할 수 있는 카드들이 존재했다. 특히 외국인 투수의 경우가 그러했다. 펠릭스 페냐가 부진을 겪자 하이메 바리아를 새로 영입했으며 리카르도 산체스가 부상으로 결장하게 되자 라이언 와이스를 대체 외국인 선수로 추가했다. 이 모든 변화는 매우 신속하게 이루어졌다. 업계 관계자들은 한화 프런트의 절박한 노력이 느껴진다고 전했다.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취했다. 필요했던 선수들에게 거액을 투자해 전력을 보강했고 감독 교체를 통해 팀 분위기를 새롭게 했으며 외국인 선수 교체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을 때 즉시 조치를 취했다. 그러나 결과는 좀처럼 개선되지 않고 있다. 한화는 21일 대전에서 열린 기아와의 경기에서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하며 시즌 최장인 7연패에 빠졌다. 전반기 종료 시점에서 5위권과 3.5경기 차였던 것이 이제는 8경기까지 벌어졌다. 현재 문제는 이미 시도해본 방법들이 많아 현 시점에서 새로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감독을 다시 교체할 수도 없고 외국인 선수 교체는 연간 2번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모든 선수를 한꺼번에 교체하는 것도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고액 연봉 계약이 남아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서산에서 마법을 부릴 수는 없습니다. 김경문 감독이 현재 1군 선수들을 중심으로 팀을 구성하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많은 실험을 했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을 도입하기에는 부담이 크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현재 남은 것은 트레이드 카드입니다. 적절한 트레이드 하나가 팀 전력에 큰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고 팀의 분위기를 바꾼 사례가 많습니다. 한화는 시즌 초부터 트레이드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적극적으로 움직였던 팀 중 하나였습니다. 시장 상황에 대한 이해도가 높습니다. 트레이드 데드라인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한화의 움직임에 업계 관계자들이 주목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 방향을 분명히 설정해야 하는데 이 과정이 생각보다 어렵다. 7연패의 타격이 너무 커서 현실적으로 포스트 시즌 진출 가능성이 급격히 떨어졌다. 여기서 무언가를 시도하기 위해 리스크를 감수하고 트레이드를 진행하는 것은 부담스러울 수 있다. 특히 한화는 트레이드 시장에서 주도적인 입보다는 상대적으로 열세인 위치에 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다. 내년을 고려하기에는 시점이 너무 이르다. 이로 인해 한화는 딜레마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8월 초까지의 경기 일정이 한화의 시즌 방향을 결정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한화는 다음 주에 삼성과 LG라는 2위권 팀들을 연이어 만나며 그 후에는 후반기 최고의 팀 중 하나인 크티와 리그 최강팀인 기아와 경기를 치른다. 22연전을 치르며 포스트시즌 진출 희망이 사라진다면 출구 전략을 고려해야 할 것이다. 반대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다면 마지막까지 달려보기로 하고 마지막 카드를 꺼낼 수도 있다. 확실한 것은 어느 방향이든 시즌 전 기대했던 시나리오는 아니라는 점이다. 답이 보이지 않았던 곳은 외야였다. 여러 선수를 시험해도 확실한 외야수를 찾기 어려웠다. 다행히도 2021 시즌 종료 후 유명 외야수들이 자유계약 선수 FA 시장에 등장했다. 롯데의 손아섭은 64억 원에 NC로 이적했고 삼성의 박해민은 4년 60억 원을 받고 LG로 갔다. 박건우는 6년 100억 원에 NC 유니폼을 입었다. 한화는 그런 선수들에게 관심을 보였지만 지갑을 열지는 않았다. 리빌딩 기조 때문인지 아니면 이 정도 선수를 자체적으로 육성할 수 있다는 자신감 때문인지 한화는 지출을 삼갔다. 수베로 전 감독의 2년차 2022 시즌도 최하위에 머물렀다. 노시환이 부진했지만 김인환은 신인왕 후보로 부상했고 역대급 구속을 자랑하는 선발자원 문동주를 영입한 것이 유일한 성과였다. 3년 연속 두 자릿수 연패라는 신기록도 세웠다. 유일한 위안거리는 드래프트 1순위 지명권을 확보한 것이었다. 수베로 전 감독의 마지막 리빌딩 시즌을 앞두고 한화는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다. 내야수 채은성을 6년 90억 원에 영입하며 외야수 시장에 많은 선수들이 떠돌고 있는 가운데 한화는 내야수 영입에 막대한 자금을 쏟았다.
그러나 수베로 감독은 개막 미디어데이에서 리빌딩이 어느 정도 완성되었는가에 대한 질문에 뚜렷한 답변을 하지 못했으며 한화는 시즌 중반에도 불구하고 수베로 감독과 결별하게 되었다. 이는 수베로 전 감독이 여전히 실험적인 야구를 고수하고 있다는 이유 때문이었다. 최원호 전 감독이 새로 지휘봉을 잡았으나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결국 한화는 리그에서 최저 승수를 기록하며 2023 시즌을 마감했다. 한화의 지출은 계속되었다. 메이저리그 MLB에서 떠돌던 류현진에게 170억 원을 지불하고 내야수 안치홍에게는 6년 72억 원을 썼다. 또한 2년차를 맞은 김서현과 김광현과 유사한 특급 신인 황준서까지 영입하며 투수 강국으로 평가받게 되었다. 시즌 초반 한화는 10경기에서 1위를 차지했으나 결국 최악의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 최원호 전 감독이 물러나고 명장 김경문 감독이 새로 영입되었고 김 감독은 양상문 투수 코치도 함께 데려왔다. 하지만 상황은 개선되지 않았다. 양 코치의 투수 교체 타이밍은 맞지 않았고 한화는 승리를 거두지 못한 채 7연패에 빠지게 되었다. 한화는 두 자릿수 연패 탈출과 최하위 탈출을 동시에 고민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다. 리빌딩 시작 전인 2020년과 3년 후 리빌딩을 마친 2024 시즌에 고민이 동일하다는 점에서 상황은 크게 변하지 않았다. 현재 한화는 시즌 중반에 맞이한 위기 상황에서 트레이드 카드를 꺼내는 것이 중요한 시점에 있다. 과거에도 적절한 트레이드가 팀의 전력에 큰 시너지 효과를 일으킨 사례가 많았다. 그러나 현재 한화는 트레이드 시장에서 1위 위치에 있어 협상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다. 또한 시즌 중반에 7연패와 같은 위기 상황에서 트레이드를 감행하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다. 이는 한화가 현재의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출혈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의미한다. 현재로서는 트레이드 외에 다른 해결책이 없어 보이며 트레이드를 통해 팀의 전력을 보강하는 것이 필요하다.